안녕하세요. 춘천한마음교회 김근영입니다. 저는 이 세상에 믿을 건 나밖에 없어 하며 문제들을 혼자 고민하고 끙끙대던 사람이었는데요. 아무도 내 인생의 문제는 해결해 줄 수 없다고 생각하고 모든 일을 혼자서 해결해 나가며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그런 저의 인생 가운데 부활하셔서 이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만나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된 삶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께서 다투시는 날이 많았는데요. 저는 부모님의 싸움이 있는 날이면 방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밤새 울었어요. 어린 나이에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렇게 울고 일어나면 눈이 퉁퉁 부어 있었는데요. 저는 제가 울었다는 걸 아무에게도 들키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부은 눈을 빨리 가라앉히기 위해 차가운 숟가락을 눈에 한참 대고 있다가 학교를 가기도 했어요. 어린 나이였지만 우리 가족이 화목하지 않다는 사실을 친구들이 눈치채고 수군대기라도 하면 자존심이 굉장히 상할 것 같아서 저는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척했어요. 부모님의 불화를 감추기 시작한 것이 어느새 자라면서 저의 모든 부분에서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게 되었어요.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고 고민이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 너무 싫었어요. 제 고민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저에게는 마이너스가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제 표정을 보고 무슨 일 있어? 하고 물어보아도 아니, 별일 없어 하는 식으로 넘겨버렸어요. 어차피 문제를 이야기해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내린 결론은 내가 알아서 해결해야 한다는 거였어요. 그렇게 저는 점차 삶에서 생기는 사소한 일들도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고 혼자서 해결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어느새 저는 모든 일을 같이 하는 것보다 혼자 하는 게 익숙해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 스스로 생각해도 꽉 막힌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았어요. 대학생 때는 교양 과목 교수님 중 어떤 분은 매년 내시는 과제가 비슷해서 선배들에게 한 번만 물어보면 쉽게 해결되는 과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늘 혼자였기 때문에 전혀 물어볼 생각을 못했어요. 그렇게 밤새 혼자 낑낑대며 과제를 했는데 다음날 학교에 갔더니 다른 친구들은 선배들에게 물어보고 쉽게 해결을 했더라고요. 저는 뒤늦게 아, 이런 정보를 왜 나만 몰랐을까? 하며 너무 억울했지만 물어보지 않은 제 잘못이니 누굴 탓할 수도 없었어요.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대학생 때 일인데요. 저는 춘천 한마음교회에서 운영하는 기숙사에서 언니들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샤워기가 고장이 나서 제대로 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다들 불편하다고 한마디씩 던지기만 하지 고칠 기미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스로 다 처리하던 습관대로 이번에도 누구에게 부탁할 생각도 하지 않고 철물점에 가서 샤워호스를 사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새로 연결하고는 화장실에서 나왔는데 언니들이 저를 굉장히 신기한 아이 모두 쳐다보면서 우와, 못하는 게 없다. 정말 대단하다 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것쯤은 원래 할 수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대단하다고 이야기하니 오히려 이상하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저는 언니들에게 김군이라 불리며 기숙사의 형광등 갈기, 화장실 전구 갈기, 보통 집안에 남자가 있으면 했을 법한 일들이 저의 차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모든 것을 혼자 힘으로 하려 하고 겉으론 강한 척했지만 그러다 보니 너무 외롭고 힘들더라고요. 저의 이런 습관들로 어느새 저는 다른 사람에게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대학생 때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교회 기숙사에서 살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의 고민들은 이야기하기가 힘들었어요. 심지어는 가족들에게도 꼭 필요한 말 외에는 잘 하지 않게 되었어요. 세상에 나 혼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우울했어요. 그런 우울함이 쌓이다 보니 아무 일도 없는데 갑자기 속에서 알 수 없는 분노가 차올라 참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을 닫고 베개에 머리를 묻고 막 소리를 지르거나 그래도 안 되면 일부러 아주 슬픈 노래들만 들으며 펑펑 울어버렸어요. 하루는 너무 힘이 들어 울고 싶은데 집에는 사람들이 있어 마음껏 울지 못할 것 같아서 집 주변을 빙빙 돌면서 한참을 울고 진정시킨 후에 집에 들어간 적도 있었어요. 이제까지 내 힘만 의지하고 나만 믿고 살았는데 저는 점점 고립되었고 지쳐갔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한 것 같은데 나만 힘이 든 것 같고 아무도 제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 더욱 외로워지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 그렇게 위기를 겪고 있는 상황에서도 겉으로 보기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학생이었어요. 모태신앙은 아니었지만 고등학생 때까지도 열심히 교회를 다녔고 대학생 때는 교회에서 운영하는 기숙사에서 선배들과 함께 살면서 늘 풍성한 예배를 드렸어요. 한마음교회에서는 목사님의 말씀만 듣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간증을 하고 함께 기도해주며 예배가 진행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목사님께서 읽어주시는 다른 지체의 간증이 제 귀에 들어왔어요. 우울함으로 자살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는 간증이었어요. 그러면서 성도들이 간절하게 그 지체를 살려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충격이었어요. 아, 우울함의 끝은 자살이구나. 나도 이 상태로 가다가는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공개할 수 있는 걸까? 괜히 이야기했다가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되었어요. 저에겐 제 속마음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면 그 지체가 언제 그랬냐는 듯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인생의 문제를 혼자서 해결해야 한다는 저의 가치관이 어쩌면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답답한 마음은 풀리지 않았어요. 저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힘이 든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늘 목사님께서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것을 믿습니까? 부활이면 이미 모든 문제를 해결받은 것을 믿습니까? 하셨어요. 저는 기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미 예배 가운데 수도 없이 들었고 알고 있는 말씀인데 제 삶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 아무런 영향력이 없었어요. 저는 이제 이 답답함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이런 저를 살려달라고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와 등산을 가게 되었어요. 산에 올라가다 보니 꼭 필요한 말 외에는 하지 않던 제가 그날따라 엄마와 평소보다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그런데 엄마가 참 즐거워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언제 이렇게 엄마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을까? 그래서 엄마에게 엄마 그동안 못했던 얘기 다 하네요 했더니 엄마는 그러게 워낙 오래 떨어져 지내다 보니 가끔은 딸이지만 집에 오면 손님 같더라 하시는 거예요. 저는 한 번도 엄마가 저를 그렇게 여기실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엄마의 모습이 예수님과 겹쳐져 보였어요. 근영아, 너의 주인이 누구니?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고 싶어서 죽고 부활했는데 너는 나와 마음을 나누려 하지 않는구나 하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아, 내가 그동안 예수님을 이렇게 대했구나. 실제 살아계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신다고 해놓고 내 마음에서 예수님을 구석에 버려두었구나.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저와 마음을 나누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지 못했던 것뿐만 아니라 주인이신 예수님과도 전혀 마음을 나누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 순간 말씀이 떠올랐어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분과 마음을 나누게 되는 것인데 그런 것이 없었던 걸 보면 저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동안 저는 철저히 나를 위해 살고 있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전능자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죽고 부활하셨고 그것을 수많은 증인들과 역사 속에서 보여주셨는데도 저는 여전히 제 문제에만 갇혀 한 번도 부활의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시기 위해 죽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분인데 저는 철저히 예수님을 무시하고 있었어요. 그동안 부활을 많이 들어 믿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어요. 부활을 아는 것이었지 부활하셔서 실제 살아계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은 것이 아니었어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미요 하셨던 그 말씀처럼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내 모든 문제를 맡기지 못했던 거였어요. 저는 그대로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신 것을 믿지 않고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바로 저였습니다. 이젠 나와 함께 하시려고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고백하였습니다. 그날 엄마와 나눈 이야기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나의 주인 되어주시려는 이유가 선명해졌어요. 이렇게 나와 동행하고 싶으신 거구나. 늘 함께 하시고 싶으신 거였어요. 내가 사소하다고 생각해서 이야기하지 않던 것도 나누며 즐거워하신 엄마의 모습처럼 예수님도 내가 즐거운 일이든 슬픈 일이든 모든 것을 예수님과 함께하길 바라신 거였어요. 그리고 모든 문제는 이미 예수님이 담당하신 것이 전심으로 아멘이 되었습니다. 이분이 나의 주인이시니까요. 이전까지 저는 늘 문제가 생기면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나니 그 모든 게 달라지더라고요. 제게 벌어진 문제들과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편안해졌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의 주인 되어주시니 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소중한지 눈이 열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모습을 거리낌 없이 간증으로 써내던 지체들의 모습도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알게 되었어요.
그 후 저에게 어찌 보면 정말 가장 큰 일이 벌어졌는데요. 제가 한창 연수를 듣고 있던 중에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여느 때처럼 안부 전하겠거니 했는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어요. 딸, 엄마가 얼마 전 가슴에 만져졌던 멍울 조직검사를 했는데 그게 암이더라. 덤덤하게 말씀하시는 엄마의 목소리에 저는 멍해졌어요. 거짓말 같더라고요. 늘 다른 사람의 이야기 같던 암이 엄마의 일이라는 것이 믿겨지지 않았어요. 잠시 걱정이 되었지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이 생각나며 부활하신 예수님께 기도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로 엄마의 상태를 간증으로 기록하고 교회 공동체에 중보기도를 부탁드렸어요. 엄마가 아직 예수님을 믿기 전이셨기 때문에 가장 큰 기도 제목은 이번 기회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수 있게 되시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건강하게 항암 치료 과정을 잘 이겨내실 수 있게 기도 부탁을 드렸어요. 공동체 지체분들은 내 가족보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셨고 만날 때마다 엄마의 안부를 물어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하늘 가족이 바로 이런 거구나 하는 사실을 매 순간 온몸으로 실감했어요. 문제를 나누고 함께 기도해 주시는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이 정말 든든했습니다. 그리고 엄마의 암투병으로 저는 휴직을 하게 되었어요. 부모님이 떨어져 계셨기 때문에 엄마가 항암 치료를 하시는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을 챙겨야 할 것 같아 휴직을 결심했어요. 주변에서는 그런 결정 내리기 쉽지 않았을 텐데 대단하다고 하셨지만 저는 그 순간 아무 염려가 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엄마의 마음을 위로하고 함께하라고 주신 귀한 시간 같았어요. 그리고 엄마의 치료 과정마다 교회 공동체에 기도 부탁을 드렸어요. 엄마는 총 여덟 번의 항암 치료를 받으셔야 했는데요. 처음 네 번의 항암제는 머리가 빠지고 구토 증세, 이번에 구내염이 생기는 부작용이 있었어요. 이 네 번의 항암제를 맞으시는 동안 엄마는 머리는 다 빠지셨고 입은 구내염으로 헐어 음식을 삼키기 힘들어 하셨지만 다행히 구토 증상은 없으셨어요. 같은 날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셨던 다른 유방암 환자는 구토 증세가 너무 심해서 음식, 음식을 먹기 힘들어 삼, 사 킬로그램가 빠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엄마는 일 차보다는 이 차가 더 견디기 쉬우셨고 항암 횟수가 거듭될수록 더 잘 견디시는 거예요. 참 신기하다고 이야기하시는 엄마에게 엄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엄마도 그런 것 같다고 하셨어요.
예전에는 같이 교회 가자고 해도 늘 나중에 간다고 미루시기만 하던 엄마가 조금씩 마음을 여시기 시작하셨어요. 제가 복직을 하는 어느 날 이번 주 엄마 같이 교회 갈까? 하고 먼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너무 기뻤어요. 머리가 다 빠지셔서 누굴 만나기도 꺼리시던 엄마가 먼저 교회 가시겠다고 하신 것이 너무 놀라웠어요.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심이 보였어요. 네. 항암 치료도 건강하게 잘 받으실 수 있게 해주셨고 제일 중요한 엄마의 영혼 구원까지 이루심에 감사드렸어요. 네. 그날 엄마는 교회 오셔서 한참을 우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왜 이렇게 교회 문턱만 넘으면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데 엄마, 그만큼 하나님이 엄마를 많이 기다리셨던 거예요 하고 말씀드렸어요. 하늘나라에서는 정말 엄마의 영혼이 돌아와 잔치를 하고 계실 것이 보이니 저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네. 하루는 엄마와 교회 한 자매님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엄마와 같은 유방암을 앓고 계신 분이었어요. 자매님은 엄마를 만나셔서 너무 기뻐하시면서 정말 잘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암을 통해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게 해주셔서 오히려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보다 병의 상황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엄마의 상태를 잘 이해해 주셨어요. 그리고 자매님은 다시 복음을 전해주시며 엄마에게도 예수님이 주인 되시면 아무것도 걱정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엄마도 같은 암을 앓고 계신 분이어서 더욱 위로를 얻으셨어요. 다시 병원으로 돌아간 차 안에서 엄마도 이젠 아무 걱정 없어. 이젠 아픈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하시는 거예요. 너무 놀라운 고백이었어요. 아직 엄마의 암이 완치 상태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소망에 감사드렸어요. 저 역시 마음에서 예수님께 고백하게 되었어요. 생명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네. 이전까지 저는 문제가 생기면 늘 고민하고 혼자 끙끙대던 사람이었는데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난 후 가족과의 관계도 놀랍도록 좋아졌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졌어요. 이야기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들인데 예전에는 왜 그렇게 혼자 끙끙댔는지 생각하면 지금은 웃음이 나와요. 요즘엔 오히려 수다스러워지기까지 했습니다.
만약 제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엄마의 암투병 앞에서 무너졌을 거예요. 사소한 일로도 늘 고민하고 혼자 해결하려던 제가 이 모든 과정에서도 씩씩하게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어요. 네. 앞으로도 제 앞에 문제들과 어려움이 계속 찾아오겠지만 이젠 문제가 생겨도 혼자 끙끙대지 않아요. 이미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머리 대신 영원한 가족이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저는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붙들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감사합니다.